어저께 이제 해가지고 쌍 10성을 결국에 달성을 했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서번트 결국에는 어저께 400 정도 써가지고 10성 내리 꽂았습니다. 에르베제트로 바꿨어요. 그 전에 있었던 뚱땡이 이상한 마방 올려주는 애 버리고 에르베제트, 이걸 선택한 이유는 고민이 많았어요. 뭐 많은 분들이 아틸다도 생각해봐라, 뭐 에르베제트, 뭐 다른 거, 뭐 임펠러 이런 것들 다 생각해보라 그랬는데, 제가 계속 읽어본 결과 이 잭리퍼 이 친구가 이제 기본적으로 뽑으면은 사냥용으로 괜찮고 PVP 공격력이 붙어있어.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PVP 시리즈가 들어갔는데 단 하나 이 보스 몬스터 추가 방어력이 옵션에 붙어 있어가지고 얘를 끝까지 고민했거든요. 잭리퍼 업그레이드 해서 쓸라다가. 근데 이제 요거 버렸어요. 그 다음이 이제 본 게 첼렘. 이 친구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로드 나이트이기 때문에 스적이 중요해. 그래서 이 친구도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몬스터에게 피해를 주는 옵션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냥에 필요한 옵션들이 아무것도 없고, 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PVP에 특화되어 있는. 그래서 서버 통합 나오면은 결국엔 전투인데, 그래서 얘를 끝까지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에르베제트로 바꿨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치명타 공격력, 방어력 광통, 어쨌든 몬스터에게도 쓰이고 대인전에도 쓰이기 때문에 이 친구 고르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에르베제트를 도감했다 올리는 이유가 명중이 올라가서라고 하는데, 저는 명중보다는 이제 몬스터 추가 방어력, PVP 공격력, 그리고 이제 그네 피하고 스킬 공격력이 붙어 있어서 결국에 돌고 돌아서 에르베제트 10성을 찍어주면서 투력은 현재 13만 9천, 13만 9천까지 끌어올려 놨고요. 이제 1000만 더 올리면은 14만 투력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50렙 보스 잡읍시다 형님들. 거기에서 조금 빡셀 수도 있겠는데. 또 진실의 경량 티셔츠. 왜 왕실은 안 나오는 거냐. 돌아버리겠네 진짜. 자, 60보스 갑시다. 60보스 자동이동으로 갑니다. 축수는 이제 아껴야 되니까. 자, 일단 50레벨 보스에서는 영웅 티셔츠가 나와줬고, 왜? 아, 멍멍. 못 먹네. 자, 일단 우리 콜오브 형들도 참여율 좋고, 우리 레전드 형들도 지금 혈맹이 안 보이는. 그리고 이거 연합 시스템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적대 세력이 가능하면은 연합도 해줄 수 있지 않나? 좀 업데이트 해줬으면 하는 게 있네요. 이게 한 개 길드에 저랑 같이 하거나 내지는 서버에 있는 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인원이 혈맹 랭킹을 아무리 올려도 40명이 최대치인데, 지금 사람 많은 서버는 말 그대로 연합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두 개 길드, 세 개 길드씩. 근데 그거를 조금 길드에서 적대 길드만 있는 게 아니라 연합 길드까지 할 수 있어가지고 좀 같은 팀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하나씩 하나씩 업데이트 해주겠죠. 50, 60 보스 같은 경우에는 뭐 금방 잡죠. 우리도 원거리진, 근거리진이 적절하게 배입돼 있어가지고 괜찮네요. 죽어라. 3페이지 넘어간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앞으로 10초 안에 컷될 듯. 커팅. 자, 사진 한번 찍고요. 이번에는 전창에 뭐가 없는 거 보니까 먹은 게 없네요. 주머니 하나. 자, 70보스 떴네요. 보스 잡을게요. 자, 공격대 계속 호출합니다. 새벽 2시인데 지금 접속률 주 빠지죠. 예, 70보스 거고. 와, 지금 시간에 사람 봐. 이제 90명으로 초반에 시작했던 인원들을 한 개 혈맹으로 뭉쳤어요. 말 그대로 중간에 삶아가다가 나가신 분들, 흥미가 떨어지셔서 접으신 분들, 적으로 넘어가신 분들 다 제외하고 사실상 90명의 인원들 중에서 40명으로 농축을 했기 때문에 접속률이라든지 참여율이라든지 이분들은 진짜 찐텐으로 게임하시는 분들만 남았거든요. 새벽 2시에 우리 콜오브 길드 접속률 주 빠지죠. 빠져주고 광역기 피해주고 땅바닥에 지진 난 것 같으면 도망가줍니다. 편안하죠? 저거 필살기 피해주고 다시 때려주고.
오랜만에 가까이서 한번 잡아볼까? 그래픽 화려하잖아. 에? 어지럽다 이거는. 스킬을 못 피하겠다. 피해주고 바닥에 장판 깔리면은 저기 붙으면 뒤지니까 우리 형님들을 빼올 수 있게 원거리로 빠져주고, 여기서 때려주면은 우리 근거리 분들이 광역기 자리에서 벗어나주고, 피해주고, 장판 다 피해주면서 때려주고. 에? 진실의 또 전투장갑 아이템은 나오는데, 아 진짜 왕실 좀 나와라. 돌겠다 진짜. 자, 80보스 거거. 지금 80보스가 뭐 주냐? 전설템은 기대도 안해. 야, 여기서 갑옷 나오면 최상급 옵션이네. 갑옷 나와라. 오케이, 그러면 이제 기대하면서 잡을 수 있겠다. 아니, 나 저 옵션만 보고 이제까지 오해하고 있었거든요. 아, 보스를 잡아봤자 일단 로드 계열이 안 나와. 근데 나왔는데도 옵션들이 최하급이야. 그래서 이거 보스 잡는 게 그냥 길드원분들 주머니 까가지고 다이아 분배금이나 챙겨주자 이런 마인드였는데, 야, 5층에서 사냥하고 4층에서 사냥하고 그럴 필요가 없네. 보스 잡아가지고 영웅템 나오면은 입찰만 잘 되면은 말 그대로 최상급 옵션을 바로 구할 수 있는 거구만. 자, 전설템이 나오거나, 야, 전설템이 나와도 최상급 옵션이 나오는 거구나. 그러면 야, 무조건 보스한테서 아이템 나오면은 최고 등급이네. 피 좀 채워야겠다. 뒤지지 말아야겠다. 자, 좋아요. 어쨌든 이제 보스를 잡아야 될 이유가 미친듯이 생겼네요. 전설급 아이템을 입찰받고 싶은 자, 영웅급 최상업을 입찰받고 싶은 자, 내지는 혈비로서 이렇게 이제 본인에게 보상받을 주머니까지. 야, 이렇게 보니까 보스가 달라 보인다. 어? 보스를 잡아야 되는 명확한 이유가 생겨버리니까 보스탐이 즐겁네요. 득템 나와라. 전창에 보라색 아이템 떨어져라. 영웅템만 떨어져도 감사합니다 할게요. 자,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 보스탐을 무조건 참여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으니까 보스탐 때문에 무조건 나오셔야겠네요. 본인들이 아직 착용하지 못한 영웅템을. 오케이. 아이, 거지네 씨. 아이, 기대는 해봤는데 생거지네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아프리카 형님들, 유튜브 형님들 감사하고요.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따가 한숨 자고 눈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또 킬게요, 형들. 좀 이따가 또 봐요.
떠밀리듯 흘러.